봉하마을 가셨네 라고 하시는데, 야, 맞습니다. 그 이제 또 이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제 릴스 아니면 뭐 틱탁 뭐 인스탁 뭐 이런 게 뭐 이제 한번 뜨게 되면은 제가 갔다 온다고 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릴스나 아니면 틱탁이 갑자기 터졌어요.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아주 빠르게 갔다 온 거고요. 네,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공약이 있는데 요번에 또 유튜브 풀 영상이랑 쇼츠를 좀 키워 주신다면은 다른 공약도 여러분들께서 걸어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 걸어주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북치고 장구치고 바로 아주 빠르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! 예. 그리고 또 이제 그 제가 또 이제 브이로그는 봉하마, 봉하마을 브이로그는 참고로 유튜브에 풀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그 옆에 뭐 플레이스, 스마트 스토어, 네이버 블로그 이런 영상들도 있거든요. 거기에 좀 댓글 따봉 좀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뭐 정말 일베 댓글이 아니라 정상적인 댓글로 예쁘게 달아주신 분은 거기서 사온 노짱 티셔츠, 아 근데 다 거기서 노짱이라 불러요. 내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써있어요. 진짜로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노짱 티셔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네.